어? 어. 아직 30분 남았다. 여기는 동탄호수공원입니다.
캐나다 큐브.
아우, 따뜻해. 지금 하나, 둘, 셋.
나 궁금한데 내가
우와, 이쁘다. 봐봐, 트리, 왕트리, 왕트리. 와, 이거 엄청 잘 해놨다.
아빠 나 봐봐.
이렇게 있어.
누가 가서 눌러주세요.
엄마 하지 말고.
아니 170분 어려워.
3, 2, 1, 끝!
아니
여기가 물고기 놀이터야?
맘마.
아, 가자. 으리야, 으리야, 으리야. 위험해.
날아라 날아라 빨리 날아.
내가 왕이다.
나, 으리야, 으리야.
이야 이야 이야.
여기까지 볼게.
날아라 날아.
봐봐.
귀여워.
알 수 있긴 해. 여기 맹구.
애들 셋 나한테 맡겨놓고 둘이서 뭐하나 했.
놀고 있지. 뭐 놀면 안 되나?
뭐하라.
아빠 다현이가 부르는데?
여기도 예쁘지. 아니. 우와. 너무 이쁘다.
깜짝이야.
야,
우와, 여기는 아기 곰돌이 있다. 엄마, 아빠 여기로 다 찍어보라. 아기 곰돌이. 아, 아빠.
응.
안녕. 안녕. 야, 어떡이냐. 우리 아가. 아! <laughs>
이뻐.
오늘은 뭐 할까요?
뭐 그랬어요?
됐다. 안녕. 까꿍.
메리그라운드.
못생겼다, 얘네들. 우와, 갤럭시가 좀. 저러다가 휴대폰 떨어지면
여기는 노을 지고 있는데 여기는 다리, 엄청 큰 다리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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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까지 붙여야 돼.
너무 멋지다.
저기
노을로 걸어가는 마미.
저기 멀리 대인차 지나간다.
저기 봐봐. 노을 멋지지 않아?
아빠 아파트 어쩔 수 없이 잘라야겠는데?
그래?
아빠 바다도 예뻐.
바다도 이뻐?
강이야.
강이야.
아빠 형아 이거 엄청 무서워할 것 같아.
형아 안 무서워해, 이 정도는.
이거 유리로 돼 있으면.
유리로 돼 있으면 무서워하겠지?
그리고 우리가 쿵쿵거리면.
쿵쿵거리면 무섭겠지?
아빠가 쿵쿵거리면 무너져.
쿵쿵.
아! 무너진다!
멋지다, 노을. 여기는 밤이고 여기는 아직 낮이야.
안녕.
아직 잘 시간.
겨울잠.
아, 겨울잠? 우리는 겨울잠 안 자나 봐.
겨울이 엄청 씩씩하다.
잠깐 안 보이다고. 우리 지금 여기 11마리 있어.
엄청 많다, 우리.
우리 11마리 있어.
11마리 있어? 우리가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마리. 12마리인데?
12.
안 춥나? 추울 것 같은데.
올라오지 말고요. 캐나다 큐브.
뭐야, 이거 산타 할아버지가 왜 이래?
산타 할배! 산타 할배! 아, 산타 할배가 아니었네.
이거 봐. 사람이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는 사람이 아니었어. 눈이 침침해서.
아까 울었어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넘어져서 이다현이 울었어요. 아플 수도 있지.
아플 수도 있지, 그치?
난 탔어. 그리고 울 수도 있잖아.
아,
오빠는 안 웃는 수도 없잖아.
다현아, 그리고 안 울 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 그리고 눌릴 수도 있잖아. 나는 그리고 7살이잖아.
있잖아. 응. 아,
엄마 못 놓고 있어.
안 들어가요.
뭐 보여 어차피.
<laughs>
우리 봐봐, 우리 엄청 잘 나왔다.
잘 났네.
이때 아빠가 조금 못생겼긴 하지만 이제는.
아니야, 아빠 잘생겼어. Have a merry day.